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신동입니다. 오늘도 재밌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 만나려고 합니다. 똑똑한 아이들 참 키우기 힘드시죠? 정말 똑똑한 아이들 평범하게 크는 게 아니고 아주 독특하게 큽니다. 그래서 이 똑똑한 아이들을 키우는 게 보통의 아이들을 키우는 것보다 2배, 3배 더 힘이 듭니다. 오늘 제가 할 그런 주제는요, 어떤 주제냐면은 산만하고 충동적인 ADHD 영재에 관한 겁니다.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산만하고 충동적인 ADHD 영재들. 참, ADHD라는 말은 여러분들 아마 익히 들어서 많이 아실 겁니다. ADHD. ADHD라는 그런 뜻은 뭐냐면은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 장애를 말합니다. 주의력 결핍, attention, 주의력에 문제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행동, 과잉 행동, 그러니까 hyperactivity라고 그래서요, 행동이 너무 많은 거죠. 그런 장애를 가진 아이들인데, 그런 아이들 중에 우수한 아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상담을 했던 한 사례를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초등학교 4학년 학생이었는데요. 초등학교 4학년 학생이었어요. 이 학생은 정말 너무 산만하고 도대체 그냥 가만히 있지를 못하고 집중을 못하고 움직임이 많고, 그래서 엄마가 걱정을 늘 많이 했어요. 그런데 이 아이가 사실은 초등학교 4학년이지만 공부를 굉장히 잘했습니다. 학교에서 하는 모든 거를 잘 따라가고 있었고요. 그리고 엄마가 물어보면 굉장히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어요. 역사나 사회나 정치나 심지어는 수학, 과학도 다 잘하고 아주 똑똑한 아이였어요. 그래가지고 정말 똑똑한데 얘가 왜 이러나, 엄마는 정말 당황스러웠죠. 그래서 그 아이를 데리고 소아정신과에 갔어요. 소아정신과에 데려가서 얘가 ADHD라고 하는데 정말 선생님, 이 ADHD 좀 잘 좀 어떻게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라고 상의를 했어요. 그랬더니 소아정신과 의사가 이렇게 보더니 얘가 좀 특이하긴 한데요, 얘가 굉장히 우수한 아이입니다. 그러면서 일단 기초적으로 웹슬러 지능검사를 한번 해보자 그러더래요. 그래서 웹슬러 지능검사를 했답니다. 했더니 145라는 아주 굉장히 높은 IQ 점수가 나왔어요. 그래갖고 그 의사 선생님이 그랬대요. 얘는 ADHD를 보이기는 하지만 아주 우수한 아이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영재센터에 가서 영재센터의 전문가하고 한번 만나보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랬어요. 그래갖고 그 아이를 데리고 저한테 왔어요. 그래서 제가 그 아이랑 만나보기도 하고 엄마랑 상담도 했어요. 근데 그 아이는 정말 주의가 산만한 건 분명해요. 뭔가 집중을 못해요. 내가 얘기해도 금방 주의를 다른 데로 돌려버려요.
그런데 사실은 어떤 과제에 집중하거나 어떤 일을 막 해낼 때는 또 굉장히 집중을 잘하고 좋아하는 일은 굉장히 잘해요. 참 이런 사례를 볼 때 정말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복잡하고 정말 독특하구나, 독특한 부분이 굉장히 많구나. 이런 엄마들 정말 힘들겠죠. 이런 아이들 키울 때 우리가 영재 그러면요, 그냥 무난하게 잘 공부 잘하고 말 잘 듣고 인성 좋고 뭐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 분이 굉장히 많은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인성 좋은 아이도 물론 있고요, 말 잘 듣는 아이도 있고요, 공부도 잘하지만은 그런 아이는 사실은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영재들 보면은 독특한 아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적인 수준이 굉장히 높은 아이일수록 정서적인 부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해요. 그러니까 지적인 수준이 높아지면 질수록, 예를 들면은 IQ가 150이 넘어섰다 그러면요, 정서적인 문제가 심각하게 나타납니다. 굉장히 많아요. 어떤 한 곳에 꽂히면 그거밖에 모르고 주변을 살피지를 않고 전혀 주변을 관심을 갖지 않아요. 자기 하고 싶은 데만 관심을 갖는 것이죠. 그래서 이 ADHD라고 하는 건 도대체 뭐고, 도대체 영재가 이런 ADHD를 왜 보이는가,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 ADHD라고 하는 것은요, 소아기 때 나타나요. 소아 때 나타납니다. 그래서 뭐 유치원 아니면 또 더 어린 시절에 나타나기 시작을 해요. 그래가지고 대체로 청소년기까지 가면은요, 어느 정도 그 ADHD의 그 성향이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주의력 결핍이나 과잉 행동장애라는 것이 줄어들어요. 점차 줄어들어서 큰 문제가 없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아주 심각한 경우는 성인기까지도 계속 가는 경우가 있다고 하죠. 그래서 의과대학에서 나온 그런 보고서나 자료를 보면은 성인기에도 그런 사람이 있다, 이런 보고가 있습니다. 또 그럼 원인으로는, 가장 큰 원인으로는 뭐를 꼽을 수 있느냐면은 일단 가장 먼저 꼽을 수 있는 게 유전적인 요인입니다. 유전적인 요인이고요. 그 다음에 기질적인 요인, 유전적이고 기질적인 요인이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는 임신 중독 같은 겁니다. 임신했을 때 임신 중독. 그 다음에 또 난산. 난산 아시죠? 아이를 낳을 때 굉장히 힘들게 나서 아이가 뇌손상을 벌써 입어버리는 거죠. 태어나면서 뇌손상을 입는 경우, 그런 경우고요. 그 다음에 또 최근에 많이 ADHD를 약물 치료를 하려고 하는데요. 그 약물 치료가 하는 게 뭐냐면 도파민이라고 하는 신경 전달 물질이 있어요. 이 도파민이 이상적으로 분비가 되는 것이죠. 예를 들면은 지나치게 혹은 너무 적게. 이 도파민이 적절하게 나와야 되는데, 우리가 정보를 이렇게 받아들이고 처리하고 하는데 이게 적절해야 되는데 이게 지나치게 많이 나온다든지 적게 나온다든지. 여러분들 마약을 하는 게 뭔지 아세요? 마약을 하면요, 이 도파민을 왕창 나오게 하는 겁니다. 왕창 나오게 하는 거예요. 이 도파민이 많이 나오면요, 막 흥분이 돼요.
아주 막 그냥 너무 막 이게 각성이 돼가지고요, 잠을 못 자는 거죠. 뇌 속에 너무 각성이 되면 잠이 안 와요. 이런 게 전부 다 마약의 어떤 증세. 이게 도파민이 많이 나오면 그런 마약을 한 것 같은 그런 경험을 하게 되고요. 그다음에 도파민이 너무 적으면요, 무기력해지고요. 그다음에 아주 사람이 주의가 산만해지고 아무것도 관심을 갖지 않는 이런 아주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최근에 원인으로 꼽고 있습니다. 그런데 AD와 HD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두 개의 장애가 합쳐진 말이에요. AD라고 하는 것은 attention, 그러니까 주의력의 결핍, 주의력에 문제가 있는 거죠. 주의력에 문제가 있는 것이고요. HD라고 하는 것은요, 과잉 행동, 행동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ADHD 영재 아이들은 주로 어떤 데 큰 문제가 있느냐면은 HD의 문제가 더 많아요. 이 아이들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주의는 자기가 좋아하는 그런 일을 할 때는 어떤 곳에든 attention을 잘 포커싱을 해요. 그래서 주의를 집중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관심 없고 흥미 없는 거는 그냥 신경을 안 쓰는 거죠. 완전히 그냥 금방금방 관심을 버려버리는 거예요. 주의 집중 지속 시간이 짧은 것이죠. 이런 일이 나타나게 됩니다. 근데 AD라고 하는 것은 attention, 이제 뭐 공부나 놀이를 할 때 주의 집중을 못 하는 거예요. 공부도 놀이도. 그러니까 정말 ADHD, 그건 이제 뭐 영재성을 보이지 않는 일반적인 현상으로 나타나는 그런 ADHD 장애 아이들은요, 어떤 곳에도 집중을 못 합니다. 지속 시간이 짧아요. 어떤 것에든지. 그리고 뭐 남의 말을 경청하지도 않아요. 남의 말을 듣지도 않고요. 잘 듣지도 않고, 또 지시를 해도 그 지시를 끝까지 완수를 못해요. 그러니까 뭐 좀 하다가 그냥 그만둬 버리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 외부의 자극에 금방 산만해져요. 예를 들면은 아이가 교실에 앉아서 수업을 듣잖아요. 이렇게 선생님 수업을 이렇게 듣고 있는데 누군가가 옆으로 이렇게 복도로 지나가기만 하면 그 사람한테 관심을 갖는 거죠. 그 사람한테 관심을 갖고 막 쳐다보고, 심지어는 막 뛰어나가서 그 사람을 만나보려고도 하고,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이게 바로 주의가 너무 금방금방 산만해져요. 그래서 ADHD는요, 선생님의 옷의 색깔이라든지 뭐 이런 데 너무 관심을 갖는 거죠. 또 옆에서 조그마한 소음에도 집중하게 되고요. 이런 일이 벌어져요. 그 다음에 일상적인 일을 금방금방 잊어버려요. 이게 주의력이 벌써 없다는 것이죠. attention이 약한 거예요. 주의력이 문제가 있는 것이고요. 또 이거와 같은 HD라고 하는 게 뭐냐면 과잉 행동을 보이는 것이죠. 과잉 행동. 쉽게 말하면 손발을 가만두지 <laughs> 못해요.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 계속 움직여요. 그런 애들 있잖아요. 손발을 가만두지 못해요.
그 다음에 교실에 이제 가만히 앉아있지를 못해요. 어떤 아이가 있느냐면요, 그 의자에 교실에 앉아서 이렇게 수업을 받잖아요. 그런데 자꾸 책상 밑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거기 앉아있지 못하고 책상 밑에 들어가 있어요. 이런 아이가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지나치게 뛰어다니는 거예요. 막 쉬지를 않는 거죠. 에너지가 넘치기 때문에 쉬지를 않는 거죠. 그 다음에 뭐 끊임없이 활동을 하다가 누구한테 항상 쫓기는 것 같은 느낌을 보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 쟤는 누가 쫓아오나 하는 정도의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쫓기는 것 같은 느낌을, 그런 행동을 막 보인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말을 막 지나치게 많이 하는 거죠. 수다스럽게. 그런데 그 말에 그렇게 방향성이 없는 그런 말들을 많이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어떤 사람이 질문을 하는데 그 질문이 끝나기도 전에 막 대답을 하는 거죠. 성급하게 대답하는 거, 이런 현상. 그 다음에 또 어떤 이제 그 뭐 기다려야 되는 차례가 있잖아요. 이 차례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차례를 못 기다리는 <laughs> 이런 현상을 보이는 거죠. 이게 바로 HD입니다. 그런데 우리 그 영재 아이들 중에서 ADHD 영재들은요, 이 HD 현상을 강하게 보여요. 왜 그러냐면은 일반 ADHD 애들은요, 어떤 곳에도 흥미가 있는 곳에도 심지어 주의를 기울였다가 금방 포기합니다. 그 주의 집중 시간이 짧아요. 그런데 영재들, ADHD 영재들은요, 어떤 곳에 집중을 잘 합니다. 지가 좋아하는 곳, 자기가 관심 있는 곳, 이런 일을 할 때는 굉장히 집중을 합니다. 하고 그 대신에 자기가 흥미 없는 일은 전혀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죠. 학교에서도 정말 어떤 아이가 수학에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있는 그런 ADHD가 있다 그러면 수학 시간에는 잘하죠. 수학 시간에 잘 하는데 나머지 시간에는 전혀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 이게 바로 영재들의 특성입니다. 그럼 이런 일이 왜 나타나느냐는 것이죠. 머릿속에 수많은 정보를 받아들이는 그런 뇌세포들의 작용이 수많은 정보들을 동시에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동시에 받아들여요. 많은 정보를. 그런데 일반적인 사람들은 그 여러 가지 정보 중에 한 곳에 집중하면 다른 자극들이 약해져서 하나의 통로로 가게 되는데요. 이런 아이들은 여러 개의 통로가 동시에 존재하는 것이죠. 그래가지고 A라는 통로, B라는 통로, C라는 통로, 동시에 여러 가지 에너지들이 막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A로 갔다, B로 갔다, B로 갔다, C로 갔다, C로 A로 갔다, 이렇게 왔다 움직이는 거죠. 이러니까 사실은 정신이 없는 거죠. 막 그런 거에 관한 행동이 바로바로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최근에 이 ADHD 영재들에게 정말 특이한 현상들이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창의성이 높다는 겁니다. 많은 연구들이 지금 나오는 것 중에 ADHD의 그런 증세를 보이는 그런 영재 아이들은 창의성이 대단히 높다는 겁니다. 참 독특하죠? 창의성이 높다는 거죠. 왜 그런 줄 아세요? A에서 B로, B에서 C로 굉장히 자극을 쉽게 쉽게 스위치를 한다는 겁니다. 이 스위치를 한다는 것이 바로 창의성에서 융통성과 관련이 굉장히 높은 거예요.
A라는 거에 집중하잖아요. B라는 거에도 집중하잖아요. C라는 거에도 집중하잖아요. 넘어가는 거죠. 계속. 계속 넘어가기 때문에 창의성이 높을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ADHD 영재들을 우리가 어떻게 도와줄 것이냐는 겁니다. 도와줄 수 있는 방법, 주로 이제 제가 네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요, 흥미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돼요. 그 아이가 좋아하는 ADHD 영재들은요, 자기가 흥미 있는 일을 많이 해줘야 돼요. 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줘야 돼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부모님들은 이 아이들에게 흥미 있는 일이 싫거든요. 공부를 잘해야 되는데, 학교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데, 게임이라든지 뭔가 조립을 한다든지 뭐 이런 별로 엄마가 볼 때 가치롭지 않은 일을 하니까 엄마들은 싫어하는 거예요. 못하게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 아이는 학습에 더 관심을 갖지 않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아이가 관심 있고 흥미 있어 하는 일에 시간을 많이 할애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스스로 하되 창의적인 일을 하려고 합니다. 얘네들이 창의적인 일을 해요. 그래서 창의적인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 창의적인 일을 할 때는 방해나 간섭을 하지 않아야 돼요. 그래서 창조적인 일, 창의적인 일을 막 할 때 방해나 간섭을 좀 하지 말고 내버려 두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다. 그 아이가 하는 것. 근데 그런 일들이 부모가 볼 때는 조금 관심 없는 일, 그런 일일 수도 있죠. 그러나 그 아이는 창의적인 일을 할 때 굉장히 흥미진진해지고 그 아이의 자아가 살아나고 정서가 안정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혼자 있는 시간을 좀 많이 주셔야 돼요. 혼자 있는 시간. 자꾸 부모가 그 아이한테 간섭하고 그 아이 주변에서 맴돌고 그러지 마시고 그 아이가 혼자 있는 시간을 갖게 해야 돼요. 그러면 서서히 그 아이는 자기의 그 세상을 찾아가게 됩니다. 자기의 세상을 찾는 것이 필요하고요. 그래야 정서적 안정이 오는 거예요. 정서적 안정이 와야 남한테 더 집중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행동도 좀 자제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는요, 부모님은 조금 더 기다려주고 전문가에게 의뢰를 해볼 필요가 있어요. 이거는요, 이제 ADHD 문제는 약물로 치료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은 이게 심하다, 정도가 굉장히 심각하다 그러면 꼭 전문 의사를 만나거나 이래서 이거는 교육으로 치료할 수 없는 부분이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적인 의사한테 상담을 하시고, 그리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서 약물 치료를 할 수 있는 처방을 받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요즘에는 도파민을 낮춘다거나 도파민을 높인다거나 이런 그런 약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전문 의사들, 그러니까 메디컬 닥터한테 물어보는 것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부모님들, 이거는 사실 보면은 교육으로 치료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교육으로 부모님들이 도와주어서 치료할 수 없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도와주는 것을 제가 권장드립니다. 그래서 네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흥미있는 일, 자기가 굉장히 관심 있고 흥미있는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창조적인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조성해 줘야 돼요. 이 창의적인 아주 능력들이 뛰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는 혼자 있는 시간을 좀 제공해 주시고요. 그리고 부모님들이 이 아이를 전문적인 의사와 상담하는 그런 기회를 좀 가지시는 게 굉장히 필요해요. 그래서 약물로 이 그 ADHD 증세가 굉장히 강한 아이들이 있거든요. 이 중증, 굉장히 심각한 아이들이 있는 이런 아이들은 학습이 대단히 어렵고요. 그렇기 때문에 의사와 상담해서 정말 적절한 그런 처방 통해서 약을 복용하는 것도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산만하고 충동적인 ADHD 영재들에 관한 얘기를 했습니다. 산만하고 충동적인 수준이 경미한 아이들, 약간 높은 아이들 이 정도도 있지만 어떤 아이들은 굉장히 아주 심각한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잘 판단하시고 거기에 적절하게 대응을 해 주셔야 이 아이가 사실은 정상적인 삶을 살아가는데 어려움이 없이 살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이 ADHD 영재 이거 말고도요, 영재는 또 장애가 있는 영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문제들에 관해서는 제가 또 다음 기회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열심히 끝까지 제가 이런 말 할 때까지 들어주신 분은 정말 끝까지 들어주신 분이죠. 끝까지 들어주신 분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또 다음 기회에 뵙겠습니다.